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야가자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류창희국수 청주 가경점입니다. 본점은 강남에 있고 분점은 이곳 한 군데인데요. 본점의 맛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곳과 다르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식당 내부로 들어서면 키오스크로 먼저 주문을 합니다. 벽면에는 각종 사진과 사인, 그리고 여러 글들이 붙어 있는데요. 국수를 맛있게 먹는 방법 같은 것이 적혀 있습니다. 아, 이곳의 면은 새벽마다 국내산 최상급 콩을 삶아서 아몬드, 땅콩, 호두 등 견과류를 넣고 갈아가지고 당일 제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자가제면한 부드럽고 쫄깃한 면이라고 합니다. 주문을 하고 셀프바에서 배추김치와 열무김치를 가져왔습니다. 배추김치도 맛있지만 열무김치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찾았습니다. 열무김치가 맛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예산군 관장리에 사시는 전영철 씨가 정성으로 열무를 키워서 맛있는 것이었네요. 아, 물론 김치를 잘 담궈야겠지만요. 전영철 씨 덕분에 열무김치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기다리던 멸치국수가 나왔습니다. 어, 비주얼이 참 좋네요. 양도 충분합니다. 국물 맛도 괜찮고 아까 봤던 글귀처럼 면이 정말 진짜로 탱글탱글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이 정도의 반죽이면 이곳에서 파는 수제비도 먹어보고 싶습니다. 배추김치와 먹어도 맛있지만 예산군 관장리에 사시는 전영철 씨가 재배하신 열무김치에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 비빔국수도 먹어봤습니다. 내용물만 봐도 정성스럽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는 멸치국수가 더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하, 진짜 이게 이게 이 집의 별미인데요. 바로 수제 햄버거입니다. 패티, 양배추, 아, 상추, 당근, 피클 등등이 들어있고 맛은 우리가 그 어릴 적에 먹었던 햄버거 맛입니다. 그 마요네즈와 케찹이 들어가 있는 멕시칸 햄버거 같은 그, 어, 그런 추억을 소환하는 맛이라고나 할까요? 여튼 요거 진짜 별미였습니다. 이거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려요. 본점도 방문해보고 싶은 류창희국수 청주 가경점의 주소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서현북로 팔십일 백오 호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